여러분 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휴림로봇 종목 분석할 텐데요. 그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자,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지금 반도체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 등 새 정부 20년 미래 먹거리 육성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이 로봇 관련주가 꿈틀대기 갑자기 좀 시작을 했는데요. 자, 그만큼 미래 첨단 산업에 대해서는 기술 격차 추격을 강조했고, 에너지 분야에서는 그동안 중단됐던 스마트 모듈형 원전 SMR에 대한 R&D를 재개하고 AI와 도심 항공 모빌리티, 자율주행차 로봇 제조 서비스 융합하는 전략을 제시를 했기 때문에 휴림로봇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 자, 보이시죠? 2380원을 뚫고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지금 엄청나게 로봇 관련주가 앞으로 2022년 섹터 주도주로서 지속적인 이 1000원대에서 2000원까지 그리고 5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도 늦지 않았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살면은 이 급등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 자, 상승 후에 눌림목, 이 눌림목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 대량의 세력의 매집이 일어날 때 여러분들이 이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말은 쉽죠? 그런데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을까요, 여러분들? 자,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혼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수급 패턴과 더불어서 이 재료죠. 이 글로벌의 로봇 관련 재료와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 각 회사, 이 휴림로봇 각 종목에 대한 이러한 긍정적인 재료까지 합쳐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요소들이 적절하게 일어나야 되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혼자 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제가 준비한 매매 시나리오, 여기 오시면요, 매매 타점, 그리고 상승과 하락에 대한 대응 자료, 그리고 여러분들이 비중에 맞는 분할 매수와 그리고 매도에 대해서 제가 완벽하게 이 세력의 패턴과 함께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고급 자료까지 제가 휴림로봇 분석 완벽하게 했으니까요. 이 자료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5683-3754로 여러분들 숫자 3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좀 보내드릴 거고요. 자, 더불어서 이 휴림로봇 지금 아주 좋은 자리지만 일단은 한번 눌려야 돼요. 눌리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자, 지금 식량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에 자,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자, 한일사료 보이시죠? 자, 바닥에서 연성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러한 경우에는 로봇 관련주와는 조금 색깔이 달라요. 성격도 다르고, 무슨 말이냐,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글로벌적으로 터진 이슈가 연속적인 작용으로 연상을 간 거에 비해서 이 로봇 관련주는 확실하게 눌림의 시간을 갖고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패턴은 매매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보시면 좋겠고요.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자, 나는 진입 시기를 좀 모르겠다. 자, 당일날 이렇게 25%, 26%까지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매매 타점을 잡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들은 항상 실시간의 대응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분봉으로, 자, 3분봉으로 이렇게 지지선을 깨지 않는 범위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좀 잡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분봉으로 하루에 2,500원에서 2,600원 사이에 들어가세요 라는 식으로 제가 자, 실시간 카톡방으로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상단에 개인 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휴림로봇 당일 매매 타점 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러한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 오시면 좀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팅방에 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 그리고 뉴스 분석, 거기에 매수 매도, 자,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는 이 미공개 뉴스랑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이 고급 자료, 자, 팩트 기반의 자, 찌라시까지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683-3754로 여러분들 숫자 3이라고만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보시면 숫자 3 보내신 분들 정확하게 문자로 이렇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자, 주식은 정보가 중요하죠. 자, 그만큼 분석이 뒷받침돼야지 우리가 실시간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자, 본업이 있으시죠? 그래서 자, 뉴스 분석, 차트 분석 절대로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분석을 자, 전문가인 저 최강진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들 간간히 자, 소통방 자, 들여다보시고 여러분들 원금 자, 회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자, 탈출 시나리오까지 완벽하게 확실하게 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자, 소통방 참여하셔서 이러한 정보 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요, 제가 따로 광고를 넣지 않습니다. 자, 그만큼 상업적인 내용이 없는 자, 주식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자, 소통방 참여하셔서 우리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도 하시고 또 수익도 내는 자, 성공 투자 자, 기회 잡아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자, 숫자 자, 3이라고 보내주시고 제 영상이 좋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